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어, 하나님의 의를 입는다는 것을 어, 바울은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 사 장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불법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불법을 행하지만 사함을 받습니다. 죄를 짓지만 가리어짐을 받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입었다 또는 구원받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계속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 이것은 우리 입장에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공짜이고 우리 입장에서 선물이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공짜가 또는 아무런 대가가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구원은 우리 입장에서 공짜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불하신 대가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 지은 것 때문에 내어줌, 곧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따라서 구원은 공짜이지만 공짜가 아닙니다. 복음의 이 두 요소가 모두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지불하신 그 대가가 로마서 오 장 이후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에서 바울이, 어, 구원이 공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의로움을 인정받았을 때에 그는 하나님을 믿었을 때입니다. 어, 이런 관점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불려집니다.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것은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의 후손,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의 믿음의 특징은 무엇이어야만 하는 겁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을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십구 절에 보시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 존재하지 않는 것을 있는 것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인정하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입니다. 정확하게 창세기 일 장과 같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없고 어둠과 흑암과 혼돈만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없을 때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셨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창조의 하나님을 믿었고 창조의 하나님을 신뢰했고 창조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의 첫 시작이 다른 무엇이 아니라 천지 창조라는 사실은 저에게 중요한 의미를 던져줍니다. 하나님이 그 자녀에게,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믿기 원하시는 또는 알려주시기 원하는 첫 번째는 창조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임을 알려주고 또 우리가 믿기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고민보다 더 위대하고 더 크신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병을 넉넉히 고쳐 주십니다. 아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큰 산을 평지가, 평지로 만들어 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의 첫 시작은 항상 능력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러기에 아브라함은 여기까지 나아갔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나에게는 소망이 없고 없지만 하나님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죽었지만 하나님은 없는 것을, 존재하지 않는 것을 있는 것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넉넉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을 옮기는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다르게 말하면 약속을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 분명히 아브라함의 삶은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로 흘러갔습니다. 분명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땅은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십 년이 지나도 자녀를 주지 않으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입니다. 이때에 우리의 믿음을 발휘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상황과 아브라함은 나의 상황과 반대로 흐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교육전도사까지 포함하면 대략 한 이십 년 정도 사역을 했는데 제가 받았던 큰 충격들이 몇 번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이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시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산에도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또는 뭐 교회에서 철야도 종종 하시고 정말 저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날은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기도해도 별 수 없네. 기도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마지막 고백이 기도해도 별 수 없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변함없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 우리는 죽은 것 같더라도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소망의, 우리의 소망은 변함없으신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산을 옮기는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시는 하나님입니다. 큰 산을 평지로 만드시는 하나님입니다. 예수님, 창조의 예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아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이 창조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창조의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 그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지금 이 순간 부모님은 우리의, 우리와 함께 그 창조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함께 창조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창조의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하나님, 약속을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기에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소망을 아버지께만 두는 복된 한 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창조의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그 창조의 하나님을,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고 의지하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가정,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다음 주부터 어, 부흥이라는 주제로 어, 저희들이 성, 어, 후원하는 선교사님과 또 저희 교회 목사, 어, 지나가셨던 목사님들께서 어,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이제 하늘문 천회째를 맞이해서 저희들 부흥이라는 집회를 가지는데, 다음 주부터 실제로 하늘문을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의 부흥, 다시 살아나는, 다시 여러분의 소생, 영혼이 소생케 되고 가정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리고 교회가 살아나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